네, 반갑습니다. 수학킬러 김남국입니다. 아까는 김킬러라고 했는데 김킬러 하니까 제 이름이 기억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김남국이라고 합니다. 아까 <clears throat> 우리 합의 법칙하고 고유 법칙 이야기를 했고 지금 이야기해야 되는 것은 순열과 조합입니다. 우리 순열과 조합을 이야기하고 나서 확률 통계라는 과목을 고3 때 보통 학교에서 고3 때 배우는데 그때 확률 통계를 배울 때, 확률 통계를 학습할 때 순열과 조합 다음 부분을 연결해서요. 그러니까 원래 이 부분이 합의 법칙, 고유 법칙, 그리고 순열과 조합, 순열의 수, 조합의 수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 내용 원래 확률 통계 과목에 예전에 있었는데 분리돼서 나왔습니다. 이게 분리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순열과 조합이 되게 쉽다, 별거 없네가 아니라 우리가 확률 통계 수업을 할 때 그때 그 뒷부분 순열과 조합과 관련된 많은 내용들이 나오니까 얘는 기초라고 생각하시고 기초 좀 잘 다져야겠죠. 자, 65쪽, 페이지 65쪽입니다. 우리 그 올림포스 수학하 65쪽입니다. 순열의 뜻. 자, 순열의 뜻이 무엇이냐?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순열. 복잡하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간단합니다. 얘는 순서가 있는 나열입니다. 나열. 순서가 있게 나열한 거야. 나열, 어떤 뭐 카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종이라든지 뭔가를 나열하는데 대신에 순서가 있도록 나열을 한 겁니다. 그걸 순열이라고 해요. 자, 정확한 표현 이렇게 됩니다. 자, 서로 다른 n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r개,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해요. 서로 다른 r개를 선택을 합니다. 선택한 다음에 얘를 그 일렬로 배열합니다. 선택 후 일렬로 배열하는 것. 배열하는 경우의 수, 얘를 순열이라고 해요. 다시 서로 다른 n개를 뽑아야 돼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r개를 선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반에 30명이 있단 말이야. 우리 반 학생 30명 중에서 서로 다른 5명을 뽑아요. 우리 반 30명 중에서 30명 다 다르잖아. 30명 중에서 서로 다른 5명을 뽑아요. 그리고 걔네들을 줄 세우게 할 거야. 이게 몇 가지냐? 지금 이건 물어보는 거야. 그게 바로 순열이라고 하고, 우리는 기호로 기호로 우리 뭐라고 나타내냐? NPR이라고 나타냅니다. 자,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R개를 뽑아서 P 순서대로 줄을 세워라. 순서대로 나열해라 라는 거야. 이거를 우리 NPR이라고 읽습니다. 이때 이 P는 permutation이라는 것의 약자입니다. permutation의 약자. 근데 뭐 굳이 알 필요는 없어요. 네, permutation이 무슨 뜻인지는 뭐 순열을 뜻하는 글자 permutation의 약자 P입니다. 라고 뭐 오른쪽에 나와 있죠. 참고해서. 자, 이렇게 되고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 아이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는 거야. 계산. 자, 계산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는 확률 통계에서는 의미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계산이 더 중요해요. 계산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아는 것. 자, 그러면 NPR이라고 하는 것, R이라고 하는 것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계산을 어떻게 하냐? 우리 첫 번째, 만약에 우리 반에 우리 반 10명 있다 칩시다. 우리 반에 총 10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3명을 뽑아서 줄을 세우겠다. 자, 이게 몇 가지냐? 얘는 몇 가지가 나옵니다. 왜냐 하면, 자, 10명 중에서 일단 3명을 뽑아서 줄을 세워야 돼. 자, 줄을 세우는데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줄을 세울 겁니다. 이게 여기가 첫 번째 1번, 여기가 2번 줄, 얘가 3번 줄이에요. 줄을 세울 거야. 자, 지금 10명의 후보가, 자, 여기 뭐 A, B, C, D, E, F, G, H, I 1, 2, 3, 4, 5, 6, 7, 8, 9 A, H, I, J 이렇게 돼 있죠. 총 10명이 있어요. 이렇게 10명인데 여기서 한 명을 뽑아서 첫 번째, 그 다음에 또 한 명 뽑아서 두 번째, 그 다음 한 명 뽑아서 세 번째 자리에 줄을 세우면 끝나요. 이게 permutation, 즉 순열이야. 자, 그러면 첫 번째에 뽑을 수 있는 첫 번째 여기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학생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 생각해 보니까 총 10명 중에서 한 명을 뽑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총 10가지입니다. 10가지. 그쵸? 10가지예요. 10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경우는 딱 10가지밖에 없잖아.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뽑았는데 A를 뽑았어요. 예를 들어서요. 아무나 뽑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남은 게 몇 명이지? 9명이란 말이야. 이 9명 중에서 한 명을 뽑아서 그 다음 자리에 두면 돼요. 지금 벌써 순서가 생겼죠? 그렇죠? 한 명을 뽑아서 첫 번째 자리 두고 그 다음 아이를 뽑아서 두 번째 자리에 두면 됩니다. 맞아? 그 다음 아이를 뽑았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중에서 한 명. 그래서 총 9가지가 되겠지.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서 B를 뽑았다고 칩시다. 뭐 B 아니고 다른 아이라도 상관없는데 그냥 보기 좋으라고. 그러면 여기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냐? 총 8명 중에 한 명을 뽑아서 여기다 앉히면 되잖아. 당연히 8가지죠. 8명 중에 한 명 뽑는 경우는 8가지니까. 그쵸? 그래서 얘는 C까지 해서 하나, 둘, 세 명 뽑아서 줄을 세운 거예요. 지금 A, B, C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얘는 10 곱하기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9 곱하기 동시에 일어나는 거 곱의 법칙이라고 했습니다. 10 곱하기 9 곱하기 8 아니면 연속적으로 일어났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clears throat> 10 곱하기 9 곱하기 8 됩니다. 자, 따라서 이거 10C3 10P3이라고 하는 애는 10 곱하기 9 곱하기 8이에요. 10 곱하기 9 곱하기 8. 자, 그러면 정확한 계산 방법은 무엇이냐? 이제 어렴풋이는 알겠단 말이에요. 10명 중에 3명 뽑는 거는 첫 번째 자리가 총 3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자리에 앉힐 수 있는 경우는 10명 중에 1명 뽑는 거에 10가지. 자, 첫 번째 자리에 앉았어. 그러면 두 번째 자리에 앉혀야 될 거 아니야. 두 번째 자리에 앉히는 경우는 남은 얘 빼고 9명 중에 1명 뽑는 거니까 9가지. 자, 여기도 안 쳤으면은 마지막 세 번째 자리에 앉혀야 되는데 2명을 안 쳤으니까 총 8명 중에서 1명 뽑아서 앉히는 경우 8가지. 따라서 19, 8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NPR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가 중요하겠죠. NPR 계산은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하냐면은 얘는 N 곱하기, 자, 여기가 얘가 N 역할을 해요, 지금. 그치? NP 얘가 R 역할을 하는 거잖아. 파란색 얘가 지금 R 역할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N 역할을 하는 애 얘가 N이에요. N. 이 아이가 N이죠. N 곱하기 얘는 뭐야 그러면 N에서 1 뺀 거야. 그렇잖아? 그 다음 얘는 그럼 뭐야? N에서 2를 뺀 거야. 맞아요? 왜냐하면 자리를 총 3개를 둬야 되는데 첫 번째 자리에는 N가지, 두 번째는 N 중에서 한 명 뺐으니까 10명 중에서 한 명 뺐으니까 9가지, 즉 N-1가지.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야? 앞에 두 자리가 빠졌잖아. 두 자리 한다고 사람 두 명 뺐잖아. 그러니까 N-2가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얘를 수학적으로 다시 조금만 표현을 바꿔보면은 이때 여기 있는 3과 연관 지어 줄 거야. 그러면 어떻게 연관이 되냐? 얘는 굳이 표현을 빌리자면 이런 표현 지금 잘 몰라도 되고 예전에는 많이 물어봤지만은 지금은 잘 몰라도 되는 표현이에요. 표현보다 계산하는 방법 자체가 중요하니까 얘는 n, 자, n-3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n-3 더하기 1이 아니고요. 미안해요. n-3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이때 여기 3이 뭐냐면 R입니다. R. 지금 억지로 끼워 맞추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자, 얘는 N은 뭐냐 그러면은 N은 결국에 이 첫 번째 N은 그냥 N이 아니라 n-3-3입니다, 사실은. 이때 여기 R이에요, R. 그럼 얘는 뭐냐? 얘는 n-3-2입니다.
여기 3이 R이에요. 그 다음 얘는 얘가 얘니까 둘이 같으니까 얘는 n-3-1, 즉 n-3-3, n-3-2, n-3-1 여기까지 온 거야. 이게 NPR입니다. 그래서 n 곱하기 n-1 곱하기 땡땡땡 어디까지 가냐? n-r에 마이너스 1 여기까지 갑니다. 자, 그런데 다른 표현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n-n-1 곱하기 땡땡땡 이 괄호를 풀어주면은 n-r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이 표현이 좀 헷갈린단 말이야. 예전에는 이걸 물어봤어. 이런 표현들 잘 쓸 줄 아냐? 전혀 쓸데없는 질문이겠죠. 이거 표현을 쓸 줄 아는 게 뭐가 중요해? 얘는 계산이 중요하거든. 그쵸? 얘는 계산 자체가 중요해. 이 표현 괜히 헷갈리게 만들어서 틀려라 라고 문제를 냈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그런 문제 잘 안 내요. 그런 문제 학교에서 냈다. 그 선생님이 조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거는 뭐 이거 이 표현 외우고 있냐? 이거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건 의미가 있는 게 아니야. 이 계산할 줄 아는 게, 요거 계산할 줄 아는 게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순열과 조합에서, 즉 확률과 통계에서는 계산 방법 자체가 중요해. 계산 방법 자체가. 자, 그래서 순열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예를 들어서 몇 개만 봅시다. 자, 예. 3P2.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서 줄 세워라. 서로 다른 세 개인데 두 개를 뽑아서 줄을 이렇게 세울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올 수 있는 경우는, 자, 구슬이 세 개가 있는데 1번, 2번, 3번 구슬이 있는데 첫 번째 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케이스는 세 가지입니다. 자, 2번 넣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두 번째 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케이스는 하나, 둘, 경우의 수는 하나, 둘, 두 가지인 거야. 연속적으로 일어나야 되니까 3 곱하기 6, 얘는 3 곱하기 2입니다. 이렇게 돼요. 3P입니다, 이게. 만약에 7P4라는 것이 있다고 쳐보자. 이제 계산 방법을 익히는 거야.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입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 3P2는 3부터 2개, 1개, 2개. 그쵸? 그 다음에 7P4는 7부터 4개, 하나, 둘, 셋, 넷, 4개. 그 다음에 10P3은 10부터 3개, 1개, 2개, 3개를 곱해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M부터 NPR도 M부터 출발해서 R개를 곱해라. 실제 요만큼 몇 개냐? 요만큼 R개입니다. R개. 개수 R개예요. 1개, 2개, 3개, 4개, 여기가 R번째입니다. R개가 됩니다. 그쵸? 요만큼 곱하면 된다는 거야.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순열의 수의 성질은 어떻게 되느냐? 자, 1번, 3번 성질.
자, NPR의 성질이에요. NPR. 그쵸? 순열의 수 조합하고 조금 다르고. 자, 순열의 수의 성질 첫 번째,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n개를 선택하는 경우 NPN인 경우. 자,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 N 곱하기 n-1 곱하기 땡땡땡 마지막에 곱하는 i까지 총 몇 개? n개를 곱해야 되는 거야. 그치? 개수가 n개 나와야 돼. 개수가 뒤에 NPR이니까 R개 나오는데 R 대신에 n이 다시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총 n개를 곱해야 돼. N개. 마지막에 1입니다. 1. 그렇죠? 그래야지만 1개, 2개, 3개, 4개 거꾸로 세면 되잖아. 거꾸로 1, 1개, 2, 2개, 3, 3개, n, n개. 그쵸? 그래서 총 요만큼이 n개입니다. n개. 자, 그런데 이거 어디서 좀 봤어요? 이게 뭐냐? 얘는 n factorial이죠? N factorial. 그쵸? N factorial. 자, 이때 혹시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n factorial의 의미는 뭐냐? N factorial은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땡땡땡 곱하기 어디까지 n까지 1부터 n까지 곱을 n factorial이라고 나타내고, 얘 이 느낌표거든? 이거 느낌표인데 읽을 때는 factorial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n factorial이라고 읽어요. 보통 nfac 그렇게 하고 끝내죠. 그쵸? 한국 사람들은. 그러니까 nfac의 의미는 1부터 n까지 다 곱했다. 실제로 1부터 n까지 다 곱했죠. 그게 npn입니다. npn과 nfac은 같아요. 자, 두 번째 성질. 성질 2번. NPR을 나타내는데 NPR은 뭐냐? 방금 우리 봤던 것처럼 n 곱하기 n-r n-r 더하기 1까지가 나온다면 이게 NPR이란 말이야. 그런데 여기 R개가 있는데 뒤에 R-1개가 더 있어요. 어떻게 할 거냐? 여기 뒤에다가 곱하기 선생님이 뭐 해줄 거냐면은 얘 는 합시다. 는. 자, 위아래로 이제 곱하기를 해줄 거야. 뭘 곱해주냐면은 n 곱하기 땡땡땡 여기까지가 있고 여기까지 있고 이제 책 표현하고 똑같이 이 뒤에는 곱하기 n-r 그 다음에 곱하기 n-r 그 마이너스로 해야 되나? 잠깐만. N-r 마이너스 1 곱하기 1. 자, 여기까지 다 곱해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분모 분자에 똑같은 애를 곱해야 되니까 m-r 곱하기 m-r-1 곱하기 땡땡땡 곱하기 1 여기까지 갑니다. 자, 이유는 모르겠는데 위아래로 m-r에서 1까지 곱했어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은 분모를 잘 봐봐. 분모를 잘 봐. m부터 쭉 계속 곱했는데 1까지 곱했단 말이야. 다시 1에서 쭉 n까지 곱했단 말이야. 분모는 뭐가 돼? n팩이 되겠네요. n factorial. n factorial입니다. 따라서 npr은 n팩 나누기 밑에 거는 뭐예요? m-r부터 쭉 곱했잖아. m-r 팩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표현은 거의 안 쓴다. 예전에 이런 거 많이 물어봤거든. 너 모르지? 너 이거 틀릴 거야. 너 이거 헷갈리지? 많이 틀려라 라고 문제 내는데 그게 무슨 수학적으로 의미가 있냐는 거야. 그런 거 평가를 왜 하냐는 거예요. 이런 거 이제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예전에는 치사하게 이런 거 좀 냈죠. 자, 됐고요. 어쨌든 이 표현 자체는 이렇게 표현이 된다. 그래도 참고로 알아둬야겠죠. 왕년에 많이 나왔으니까. 자, 그리고 3번 NP0. 그러면은 NP0는 뭐야? 결국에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0개를 뽑는 경우야. 안 뽑겠다는 거야. 그거 뭐야? 한 가지밖에 없잖아. 하나도 안 뽑는 경우 한 가지. 1이겠죠? 다음 요런 거는 약속합시다. 여기 적혀 있으니까 0 factorial은 뭐냐? 0 factorial은 1로 약속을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1 factorial도 1이겠죠. 이거 당연한 이야기죠. 1부터 1까지 곱이니까 2팩은 2부터 1까지 곱이고 5팩은 2부터 5까지, 아니 5팩은 5부터 1까지 곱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됩니다. 약속을 하나 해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순열에 대해서 문제를 좀 살펴봅시다. 68쪽의 유형 3. 자, 페이지 68쪽에 유형 3입니다. 자, 유형 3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 2, 3, 4, 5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짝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봐라. 자, 1, 2, 3, 4, 5 가지고 1, 2, 3, 4, 5 총 다섯 개의 숫자 가지고 지금부터 짝수를 만들 거야. 자, 짝수를 만들려고 한다면 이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세 개를 선택했네. 그럼 100의 자리 숫자가 되겠네. 세 개. 하나, 둘, 세 자리 숫자를, 세 개의 숫자를 선택해서 나열하는데 이 아이가 짝수가 나와줘야 돼. 자, 얘가 짝수가 나오려고 한다면 한 가지 약속만 딱 지켜주면 돼. 그게 뭐냐? 마지막에 여기 마지막 자리에 짝수, 즉 2 또는 4가 들어가 주면 되는 거야.
얘만 지켜주면 여기 앞에는 자유예요. 자유. 프리덤. 그쵸? 아무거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고 맨 끝에 2 또는 4 또는 2 또는 4 둘 중 하나만 들어가면 무조건 짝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2하고 4가 동시에 들어갈 수 없잖아. 얘는 동시가 안 되니까 합의 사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냐? 첫 번째 땡땡 2인 경우. 선생님이 이렇게 적었지만 사실은 1의 자리 숫자가 2인 경우라고 적으면 돼요. 1의 자리 숫자가 2인 경우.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1, 2, 3, 4, 5 중에서 2를 하나 쓴 거야. 지금 이미 2를 여기다 배열했잖아. 1의 자리에다가 5개 중에서 2라는 숫자 하나를 뽑아서, 그럼 5개 중 하나 뽑았으니까 5가지 내가 아니죠. 2라는 특정 숫자를 뽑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어. 걔를 뽑아서 여기다 배열한 거야. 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 그러면 앞에 있는 애들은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남는 애가 누구냐? 1, 2 썼고요. 3, 4, 5. 총 4가지가 있단 말이죠. 아이고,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이게. 그쵸? 여기 부서졌네요. 자, 총 하나, 둘, 셋, 넷, 총 4가지가 있단 말이야. 이 4개 중에서 첫 번째 올 수 있는 경우는 4가지 케이스겠죠? 4개 중에 하나 뽑아서 여기다 배열하면 되니까. 그 다음 두 번째, 뭐 5를 뽑아서 썼다 치자. 그럼 3개가 남았잖아. 3개 중에 하나 뽑아서 여기다 배열하는 경우는 3가지네요. 3가지. 자, 얘는 숫자가 아니라 경우의 수입니다. 경우의 수. 자, 따라서 4 곱하기 3, 즉 12, 12가지가 나오는 거야. 맞아요? 그렇죠? 12가지가 나옵니다. 1의 자리 숫자가 2인 경우. 자, 두 번째, 이번에는 땡땡 4인 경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1의 자리 숫자가 4인 경우인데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1, 2, 3, 4는 썼고 5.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경우, 이러한 경우 첫 번째 하나, 둘, 셋, 4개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여기다 배열하는 경우 4가지. 두 번째 얘를 하나 썼다 치고 하나, 둘, 세 가지 중에서 여기다 배열하는 경우는 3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따라서 얘는 4 곱하기 3, 즉 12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12가지. 자, 따라서 12가지와 12가지 합의 법칙이잖아요. 왜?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잖아. 그 1의 자리 숫자가 2면서 동시에 4인 경우가 없잖아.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어요. 따라서 합의 법칙이니까 12 더하기 12가 돼서 얘는 24가지. 총 경우의 수는 24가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죠. 이게 지금 뭐라고 있는 거야? 순열을 하는 겁니다. 순열. 근데 이거 실제로 순열을 어떻게 적용할 거냐? 선생님이 지금부터 파란색으로 한번 적어볼게.
얘는 순열을 어떻게 적용했냐면은 지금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뭐 4개 중에서 하나 뽑았으니까 4입니다 라고 적었지만 사실 여기 2개 들어가는 케이스는 얘가 나온 케이스는 이 케이스는 뭐냐? 총 하나, 둘, 셋, 4개 중에서 2개를 뽑아서, 그쵸? 뭐 5, 3 이렇게 2개를 뽑아서 줄 세우기를 하면 돼요. 5, 3을 적든 3, 5를, 5, 3을 적든 3, 5를 적든. 그래서 줄 세우기를 한다. 4P입니다. 따라서 4P이니까 4부터 출발해서 2개를 곱해라. 따라서 4 곱하기 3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죠. 완전히 의미가 같죠. 2든 4든 상관이 없이 우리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여기 4 곱하기 3이 나온 요 케이스가 결국에는 4개 중에서 2개를 뽑아서 순서대로 나열해라. 4P3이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야. 얘는 순열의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유형 3번은 24가지고요. 자, 유형 4번. 남학생 4명과 여학생 2명을 그 일렬로 세울 때 여학생 2명이 서로 이웃하도록 세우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해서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일단 남학생 4명이에요. 남학생 4명. 다음 여학생 2명이에요. 여학생 2명. 일렬로 세우는데 여학생 2명이 이웃한대. 그럼 우리가 일렬로 세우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자, 남학생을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표현한다면은, 자, 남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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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학생 이렇게 서면 안 됩니다. 왜? 여학생을 빨간색으로 표현한다면 여학생, 여학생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 그러면 여학생 둘이가 지금 이웃하지 않고 떨어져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이 경우 이웃하지 않는 거야. 이웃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있는데 이웃하는 경우는 어디든지 여학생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 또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여학생이 이웃했다라고 보는 거야. 물론 남학생은 이렇게 있겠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쵸? 이런 경우가 이웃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작전을 짤 거예요. 자, 표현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웃한다. 자, 이거 지금부터 외우는 거예요. 외우는 거. 이건 암기용으로 내가 알려주는 거야. 이웃한다는 한 팀입니다. 한 팀. 자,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여학생 일렬로 서는데 남학생 4명, 여학생 2명 일렬로 서는데 여학생 2명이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는 뭐냐? 얘는 이웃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얘는 배제입니다. 배제. 이건 문제를 나오면 얘는 말해줄게요. 지금 문제는 뭐가 나오냐? 위에 게 나온 겁니다. 위에 거. 이웃하니까 한 팀이다. 자, 그러면 1번 우리 뭐라고 할 거냐면은, 자, 남학생 4명, 아니 남학생 4명부터 적지 말고 여학생 둘. 자, 여학생 2명, 여학생 2명을 선생님이 A라고 해볼게요. A라 하고, 즉 한 팀으로 만들어버린 거야. 2명을 그냥 A라고 한 거야. 그 다음에 남학생 4명을 B, C, D, E 라 하자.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 이웃하면 한 팀, 이웃하면 한 팀 A로 만든 거야. 두 명을 A로 만든 거야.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지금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된 거냐? 남자 A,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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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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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학생 A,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돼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에 남자들과 B, C, D, E라는 남학생과 A라는 여학생을 섞어주는 거하고 같은 경우가 돼요. 자, 따라서 이 경우에는 A, B, C, D, E 총 5명, 총 5명을 줄 세우게 하는 거야, 지금. 총 5명 줄 세우기와 같음으로 어떻게 돼요? 5명을 줄 세우는 케이스는 몇 가지야? 이 5개를 줄 세우는 케이스는 총 서로 다른 5명 중에서 5명을 뽑은 다음에 줄을 세운다. OPO. 근데 이거는 뭐야? NPN이네. NPN 어디 갔죠? 아까 했죠? NPN이네. 그치? NPN은 뭐야? N factorial이네. 얘는 5 factorial이고 따라서 얘는 5, 4, 3, 2, 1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야. 이게 뭐냐? 지금 A, B, C, D, E 5명을 줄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가령 3번 얘가 답이 아닙니다. 얘가 답이 아니에요. 가령 우리 B, A, C, E, D 이런 배열이 있다 칩시다. 이것일 때 예를 들어서요. 자, 이것일 때 어떤 일을 우리가 좀 고려를 해야 되냐면은 B가 있고요. 그 다음에 A의 여학생이 사실은 두 명이 있는 거야. 그 여학생 둘이를 선생님이 A1과 A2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C, E, D 모두 B, C, D, E는 모두 다른 그냥 한 명의 학생이야. 자, 그런데 B, A, C, E, D라고 하는 배열은, 이 배열은 뭘 가지고 있는 거야? 얘도 있지만 사실은 B와 그 다음에 C, E, D 중에서 A2, A1도 있는 거잖아. 이런 배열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배열이 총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두 가지.
즉 이게 무슨 말이냐? 여학생 둘이가 하나의 배열이 정해졌을 때 여학생 둘이가 이렇게 자리 바꾸는 거를 지금 고려하자라는 거야. 자, 여기에 이렇게 배열이 있지만 얘네들이 한 팀으로 섞어서 그냥 둔 거지만은 사실은 A1, A2랑 A2, A1이랑 다르다라는 것을 지금 말을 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남학생을 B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여기다 하나만 적어볼게요. 남학생을 B라고 했을 때 B1, A1, A2, B2, B3, B4 이게 남학생, 여학생, 여학생, 남학생, 남학생, 남학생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 B1, A2, A1, B2, B3, B4라는 또 다른 얘하고 또 다른 섞어놓은 얘네 둘이 자리 바꾸고 이런 표현이 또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얘네 둘 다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얘에다가 뭐 해줘야 돼? 5팩에다가 곱하기 2를 해줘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온다라는 사실이죠. 그렇죠? 답은 5팩에다가 곱하기 2를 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지금 뭐 유형 4죠. 5팩은 120까지입니다. 120까지에다가 120에다가 얘가 120이거든요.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하니까 총 답은 240까지 나오겠습니다. 240까지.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가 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열 벌써 끝났어요. 우리 조합까지 하면은 사실 모든 진도가 끝났고 여러분 수학하가 끝났습니다. 내가 이제 수업, 이제 오프라인 이제 대면 수업처럼 자세하게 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숙제로 하시고요. 지금 숙제해야 될 시간이에요. 그런 기간이에요. 여러분 공부해야 될 기간이야. 공부하시고 또 내가 좀 그 올림포스에 있는 문제들도 그렇지만은 쉬운 문제 위주로 내가 구성을 해서 또 숙제를 내줄 테니까 그것도 숙제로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잠시 끊었다가 조합하도록 하겠습니다.